설을 맞아 CTS가 온 가족이 함께 볼 수 있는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 세계선교전략회의 엔코이를 통해 한국 선교의 과거와 현재를 돌아보고 미래의 비전을 제시합니다. 2000년 전 예루살렘에서 전파된 복음의 여정을 다큐멘터리로 만나봅니다. 수세기 동안 이어진 기독교의 발자취와 영향력을 탐구하는 다큐멘터리 인익스플리커블. 3040 세대, 한국교회의 미래를 이끈다. 다음 세대를 잇기 위한 한국교회의 새로운 도전과 희망을 담은 다큐멘터리. 설날 마음을 울리는 찬양 대잔치. 온 가족이 함께 새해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세요. 방수미 명창 이봉근 소리꾼과 함께 아름다운 우리 소리로 전하는 복음의 이야기를 만나봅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수 복음방송 CTS. 여러분의 많은 시청 바랍니다.